안녕하세요. 개랜컨 바이 버전 한번 가볼게요. 일단 미션원 가자. 일단 잠깐만, 엄청 많은데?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일단 무조건 고스 먼저 때려야 될 것 같아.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 못 이기잖아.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건 어떻게 이겼어? 와, 연두님 뭐야?
무선 교신기 가동.
오케이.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와, 연두님 대박인데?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이거는 컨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수신 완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와, 근데 저 연두님 처음에 이긴 거 대박이다. 아, 이거는 못 이기시네.
통신 개시.
리버 5마리. 이거는 하나를 일단 던지고, 예, 다 맞아준 다음에 그리고 덮쳐야 될 것 같아요. 오, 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나 컨트롤 너무 못하는데?
준비가 끝났다.
빨리 가자 이거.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 드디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싸워, 그냥 싸워. 이거 뭐 그냥 웹 먼저 와서 뿌리면 장땡이죠.
준비가 끝났다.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처음부터 너무 많이 졌다. 아까 그 리버 5마리 하는 건 잡았어야 되는 것 같은데.
제라 하우스.
뭐죠?
전투가 날 부른다.
아, 이거 이길 수 있나?
이샤투 제라 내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 생각은
스톰을 진짜 사기급으로 뿌리지 않는 이상 힘들지 않을까. 근데 사기급을 뿌렸다. 오, 아칸 속도가 빠르네요. 만들어지는 속도가. 라이프는 그냥 무난하게 1. 이게 0에서 2인데 안 찰 수도 있어서.
명령을 주십시오.
아, 이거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전 이렇게 하고 홀드 걸어놓은 다음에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오케이, 깔끔했다. 어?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이건 뭐 이분은 이겼는데 좀 시간이 걸리겠네요.
안녕하세요.
잘 따라다니네. 아, 근데 어쩔 수가 없다. 뭐라고 할 수가 없어. 왜냐면은 라이프 하나가 너무 귀해서 이분들도, 더군다나 이분들은 라이프가 둘 다 2씩밖에 없네. 그래서 더 뭐라고 못하겠다. 혹시 넘어가서 도와줄 수 있나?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그건 안 되네요.
반갑습니다.
그냥 자동으로 돌아와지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이분 끝났고 이제 이분 슬슬 끝날 것 같고.
통신 개시.
이거 어떻게 이겨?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일단 파괴 먼저 다 잡고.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아, 이거 근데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 이거는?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이거 어떻게 이겨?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아, 잠깐만, 이거 이기나?
확인 완료. 수신 완료.
<laughs> 이길 것 같은데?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오, 오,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오, 이겼다. 오, 제가 1등이에요.
시스템 작동 중.
이분도 이겼다. 근데 피가 오, 나이스. 먼저 팝에서 점사하지. 오, 샷.
고스트 작전 개시.
이거는 뭐 락다운 빨리 걸어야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죠.
오케이. 깔끔했다.
그렇고 말고. 고스트 작전 개시.
아, 초롱님 잘하신다. 중간에 풀려서 못 잡진 않겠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파랑님도 이기셨고, 연두님은 뭐 당연히 이기셨고, 노랑님 이기셨고. 나이스. 일단 스테이지 9인데 마린 25마리. 일단 한 발 잽싸게 쏘고 빠질게요. 오휴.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되는구나, 그냥 와리가리. 오, 오. 이거 한번 삑살나면은 터질 것 같은 셔틀. 휴. 오! 나이스. 오. 이 셔틀 터질까봐, 터지면 끝이니까 아예. 오, 연두님 good. 아, 근데 이거는 좀 쉬운가봐요. 다들 잘 깨시네. 이분은 이제 그냥 싸워도 되실 법한데? 오케이, 오케이. 대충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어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재미있겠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그쵸? 이게 그러니까 마컨으로 4마리 뺐고 피드백으로 다른 거 피 깎고 그리고 야마토건 딱 요게 사이즈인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그냥 싸워도 이기지 않나? 드라가 7마리인데? 그냥 점사 먼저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섞여있는 질럿이 조금 세다. 어허, 잠깐만. 3대3. 오오오, 잠깐만. 피가. 오. <clears throat> 아슬아슬했다 진짜. 아, 근데 얘네가 피 없는 애들 일부러 좀 점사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떻게 이기지? 못 이기는 건가 원래? 일단 건드리지만 않으면 안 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컨트롤 하라고 이렇게 overlord 딴 데 가있네. 인스네요. 오케이, 오케이. ensnare 뿌리고 잡으라는 거구나. 잠깐만. <laughs> 야, 녹는다, 녹는다. 이렇게 좀 구석으로 왔을 때 그냥 싸워도 이기겠다. 와우. 좀 힘들었다. 아, 역시 이거는 나만 깰 수 있는 건가? 아, 이거 좀 저도 처음인데 이번 스테이지는 아, 좀 순간 좀 센스 좋았던 것 같은데? 인정하시죠? 딱 여기서 일자로 딱 오게 해가지고 잡는 거. 아, 근데 파랑님 깨시겠다. 이게 피 어차피 뮤탈은 찰 수밖에 없으니까 깨시겠는데? 01업돼 있나? 되게 세네. 아, 이건 어떻게 이기냐?
일단은 골리앗 좀 먼저. 골리앗이 되게 껄끄럽거든요. 와, 이건 못 이기겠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겼네요. 오케이. 아, 이게 골리앗을 먼저 잡아야 되는 거 되게 사정거리가 너무 기니까 도망가면서 다 얻어 터져가지고 골리앗 먼저 안 잡으면 힘들겠는데, 이거 보니까. 그리고 좀 포인트가 있자면은, 그냥 이거는 팁인데, 먼저 이걸 때려가지고 interceptor를 미리 밖으로 좀 노출을 시키는 게 좋아요. 그래야 한 번에 다 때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도 보면은 interceptor가 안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지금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실제로 나와 있어요. 안 들어가고 나와 있는 거거든요. 보이시죠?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뒤 따라오는 거. 아무튼 뭐 이렇게 밖으로 좀 빼놓고 어택하는 게 좀 포인트예요. 이거는 마인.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근데 이게 아드레날린이 돼 있고 발업이 돼 있으면은 아마 마인을 부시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와, 잠깐 너무 많이 살아남았다 이거. 아, 난 피도 없는데 더군다나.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오! 아, 이거는 힘들겠는데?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오, 아드레날린 돼 있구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오, 으, 피 2 남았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laughs> 제발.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어, 와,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와,
문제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살 떨렸다. <clears throat>
예.
오, 잘하신다. 역시 초롱님 잘하시네. 아, 이거는 flag가 관건일 것 같은데.
일단 도망. 파벳은 먼저 다 제거하고, 느낌이 그래요. 파벳 제거하고 들어가서 싸우고. 오케이.
날 활용해라.
이거 어떻게 이기지?
내가 필요한가?
<clears throat>
신호 수신 중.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 명령 입력. 나가스울. 날 활용해라.
아, 이거는 뭐 방법이 없잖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입력.
초롱님 설마 이기시나? 와, 이 대박이다. 이거 이기면 대박인데? 아, 이제 알겠다. 이분 하는 거 보니까 알겠다. 아, 그래. 그렇게 했어야지.
좌표를 보내십시오.
이거 다음에 하면 깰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 지금보단 잘할 것 같아요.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아, 알겠어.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이렇게 하나 던져주고 포신 돌려놓고 싸우면 되겠죠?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설마 잘만 나누면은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보고드립니다.
오케이. 와, 파랑님 되게 잘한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제가 갑니다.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가고 있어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오케이, 자리 역시 자리빨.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나이스. <laughs> 이거 어떻게 이겨?
제라하. 그대 생각은? 제라하. 길이 정해졌다. 제라하.
이게 아니면은 뭐 어쩔 수 없다. 이게 아니야? 오케이. 아, 파랑님 근데 왜 이렇게 높아지셨지? 라이프가? 도박했는데 잘 뜨셨나, 라이프가? <clears throat> 이건 히드라 먼저 점사해야겠다, 가서. 오, 죽으면 안 돼.
오, 또 브로드링 생각보다 세네요. 이겼다. 오, 다행이다. 다들 잘하시네. 파랑이 히드라 왜 이렇게 빠른 것 같지? 피가 다 없으신 것 같아. 근데 깨셨어요. 근데 깨셨어. 그냥 싸우셔도 되겠는데? Good. 이건 burrow다, 딱 봐도. <clears throat> 잘 뭉쳐가지고 살짝 삑사리 난 것 같긴 한데. 와! <clears throat> 말이 돼? 제대로 했는데? 아, 너무 뭉쳐있었나? 오, 유인. 이야, 역시 센스. 확실히 유즈맵은 센스지.
마누라 본부.
어떻게 이기지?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이거는 이기기 가능합니까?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근데 다 SCV만 때리네?
수신 완료.
이야.
작전 준비 완료.
오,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대박. 나이스. 이것도 burrow 느낌 좀 나죠?
제발 이기자. 아, 질 것 같은데? 오, 아슬아슬했다. 라스트 스테이지. 와, 벌써 끝이에요? 아, 이게 끝이야?
갑니다.
마인 있나? 아, 마인 있으면은 뭐 이거는 이기겠죠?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마인만 많이 심으면은 충분히 깰 수 있는 판 같은데, 이번 판은.
뭐랄까요? 예. 목표 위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랄까요? 목표 설정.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와, 근데 마인이 있어도
대장님.
힘든 거 실화야?
목표 설정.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동. 예.
와, 아슬아슬했다. 수고하셨습니다.